소형 민수헬기 LCH는 더키드팬 테일 로터와 5엽의 메인 로터 블레이드를 적용하여 타헬기 대비 낮은 진동과 소음을 가지며 세계 최고 수준의 사축 자동 비행 조종 시스템을 적용하여 탁월한 조종 편의성을 제공하고 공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특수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LCH는 최대 13명까지 탑승하여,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비행할 수 있는 넓은 객실 공간을 제공하며 최장 서울에서 제주까지 운행 가능한 긴 항속 거리로 육지와 멀리 떨어진 해상까지 인력과 화물의 운송이 가능합니다. 경찰 헬기로 활용시 공중순찰을 통해 광범위한 지역의 도로교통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항공카메라를 기반으로 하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도로 법규 위반에 대한 단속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범죄 현장으로 투입, 도주 차량 및 용의자를 공중에서 추적하고 항공 촬영 영상을 지상 상황실로 실시간 전송하여 즉각적인 현장 확인 및 임무 통제가 가능합니다. 소형 민소일기 LCH는 응급의료 취약 지역 응급 환자의 신속한 항공 이송과 응급처치 등을 위해 활용시 고속에서의 차별화된 진동 특성으로 환자 중심적인 환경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응급 환자를 후송할 수 있으며 탐색 구조 임무시 어떤 악조건의 인명 구조의 현장에서도 탁월한 비행 안정성 및 자세 대여 시스템을 기반으로 소중한 생명을 구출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조난자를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구조할 수 있도록 외부의 구조 호이스트를 장착 운용 가능합니다. LCH는 지상 접근이 어려운 산불 진압 임무 시 장착된 진화 장비를 활용하여 진압 작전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산 소형 민수일기 LCH 개발로 국내 항공산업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미래의 더큰 비전을 향하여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